이제 여러분의 아이폰, 아이패드에서 포케이 육십 프레임 HDR 유튜브를 볼 수가 있습니다. 쌀이 질러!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방구석 리뷰룸의 시간입니다. 어우, 이건 좀 흥분할 만한 일이긴 한데 어쨌든 어우, super high tension으로 시작해봤습니다. 인트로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포케이 유튜브를 육십 프레임으로 즐길 수가 있게 됐습니다. 심지어 HDR 영상을 이야 어저께 release가 됐는데 iOS, iPadOS 십사 베타 쓰리부터 이 기능이 사용이 되더라고요. 이야, 사실 베타 원부터 일부 해외 유저들이 어? 나는 에이치디알로 돼 있는 영상 일부는 포케이 영상 재생 되는데 하는 사람도 있었거든요. 저는 안 되길래 어 뭔가 기다려야 되나 보다 했는데 이제 되더라고요. 이야. 자, 보시면은 지금 제가 지난번에 올렸던 영상인데요. 굉장히 깔끔하게 보이고 평소보다 훨씬 더 깔끔하게 보이는데 감동의 이일육공 피로 지금 재생이 되는 게 보입니다. 이야. 미래를 생각하면서 저는 계속 포케이를 고집했거든요. 나의 만족도도 있고 그랬는데 이제 아 많은 여러분들이 <laughs> 조만간 정식이 나오면 다 즐길 수가 있게 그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제가 갖고 있는 기계들 여러 가지 다 시험을 해봤는데 그 결과를 말씀드리기 전에 사실 백그라운드를 좀 이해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 왜 지금까지 아이폰이나 아이패드에서 성능도 좋고 디스플레이도 튜닝 잘 되어 있는 이런 환경에서 포케이 영상을 볼 수가 없었냐면 구글과 애플과의 관계를 좀 이해해야 됩니다. 애플은 방송 표준 규격인 에이치이브이씨를 차세대 압축 포맷으로 밀었어요. 고효율 포케이 영상 촬영이 가능했죠. 그래서 그거를 지금도 계속 이어오고 있고, 안드로이드 기기도 현재는 에이치이브이씨 영상 촬영을 고효율로 지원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고, 구글은 브이피 나인이라는 포맷을 밀었습니다. 그래서 이 코덱을 통해서 영향력을 더 강화하려고 했었던 거죠. 근데 애플은 그걸 따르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 코덱 문제가 있어서 애플 기기에서는 유튜브에서 제공하는 이 에이브이씨 원이라고 하는 방식을 이용해서 재생을 했기 때문에, 그런데 이번 iOS 십사, iPadOS 십사부터는 분위기가 많이 변했습니다. 예측이 되고 있었죠. 아, 아이폰, 아이패드도 풀릴 것이다 라고 예측하고 있었는데 이제 이렇게 실현이 되네요. 그래서 제가 어느 정도까지 되는지 좀 시험을 해봤는데, 자, 유튜브에 있는 이 게임 영상인데요. 이게 포케이 육십 프레임 HDR 포맷의 영상입니다. 아이패드 프로에서는 요게 포케이 육십 프레임 사양으로 돌아갑니다. 포케이 육십 프레임을 지원해서 선명하게 아주 쨍하게 어쨌든 잘 나옵니다. 미니 파이브 이건 어떠냐? 이것도 마찬가지로 포케이 육십 프레임으로 아주 선명한 영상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뭐 사실 사양은 충분히 넘치기 때문에 아주 잘 재생이 됩니다. 제가 갖고 있는 것 중에 가장 큰 혜택을 볼 수 있는 거는 현재 아이폰 일레븐 프로였어요. 요거는 포케이 육십 프레임 HDR 사양으로 재생됩니다. 자, 보게 되면 이렇게 지금 이 영상 포케이 육십 프레임 에이치디알이라고 잘 나오는데요. 선명함이 다릅니다. 에이치디알로 재생을 하게 되면 어두운 부분하고 아주 밝은 부분, 지금 특히 보면 구름 같은 것까지 전체적으로 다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오엘이디의 명암비를 제대로 즐길 수 있습니다. 디스플레이의 진정한 파워를 느낄 수 있는 그런 콘텐츠를 볼 수가 있게 된 거죠. 그리고 아이폰 텐알도 포케이 재생이 가능합니다. 포케이 육십 프레임까지 지원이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아주 아주 선명한 화면바를 즐길 수가 있습니다. 물론 포케이 에이치디알보단 못하지만 이 포케이 육십 프레임 영상 이제 아이폰 일레븐이나 텐알 유저도 이렇게 혜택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에잇은 시험해보니까 포케이가 뜨지 않더라고요. 이 부분은 더 개선이 되는 건지 아니면 약간 차등이 있는 건지 추후에 정식이 나올 때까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이제 이렇게 포케이가 아주 잘 나오기 때문에 쨍한 화질로 이제 블랙핑크 뮤비를 <laughs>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큰 의미가 있어? 어차피 디스플레이 포케이 안 되잖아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특히나 아이폰 텐알 같은 경우에 뭐 이득이 있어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이득이 많이 있습니다. 포케이 상태에서 지금 정지 화면을 건 건데 확대를 걸었잖아요. 지금 확대를 해도 아주 깨끗합니다. 소스 해상도가 높기 때문에 꽉 차게 봐도 칼 같은 화면을 볼 수가 있다는 일단 장점이 있고, 이거 천팔십 피 상태로 바꿨는데 천팔십 피 상태에서 사실 멀리서 보면 차이가 안 나지만 가까이 보면은 빠른 움직임, 어두운 영역이 나올 때 화면이 뭉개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거는 유튜브에 해상도 정책이 있는데 고해상도 영상을 재생할 때 화질이 덜 압축된 화질로 나옵니다. 같은 디스플레이라도 떡지거나 깍두기 생기는 게 없어져요. 포케이 디스플레이 아니더라도 확실히 이득이 있습니다. 아, 이렇게 진짜 아이패드에서 포케이 잘 나오니까 너무너무 기분이 좋고요. 디스플레이를 조금 낭비하는 기분이 들었었는데 아, 이제는 그런 부분도 해결이 돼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아직은 어쨌든 베타 쓰리이기 때문에 변화하는 정책이 있을 겁니다. 맥에도 사실 이 사파리 이슈가 같이 있는데 이 부분도 이번에 다 해결이 아마 될 거예요. 그래서 차후 맥에서도 변화가 생기면 이 부분까지 추후 소식으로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응어리가 풀린 <laughs> 기분이 들어서 정말 정식이 나와서 많은 분들이 이 혜택 즐기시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늘 영상 모두 마치겠습니다. 안녕! <laughs>